뭐라고요?
도당기금 좀 안 달면 안 돼. 지겨워서 그래.
우리 어머니 자식이 죽어도 그러실 겁니까?
그렇지만 또 틀리죠. 그건가.
자, 내 자식과 남의 자식이 왜 틀립니까? 같은 사람입니다. 우리 어머니 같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친 거예요. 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저런 소리를 합니까? 본인의 자식이 그 일을 당하는 날이 있을 겁니다.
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발인날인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이브가 아버지의 발인날이었습니다. 삼 일장 동안 이재명 후보는 팔 년 동안 충성을 다하며 봉사했던 아버지의 죽음 앞에 조문이나 어떠한 애도의 뜻도 비추지 않았습니다. 심지어 아버지의 마지막 발인날 이재명 후보님은 산타클로스 복장을 입고 나와 춤을 추는 모습까지 보였습니다. 이 모습을 티비를 통해 보고 팔십 대 친할머니께서 보시고 오열하시고 가슴을 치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. 그걸 보며 우리 가족 모두가 한 번 더 죽을 만큼의 고통을 느꼈습니다. 아무리 정치라고는 하지만 너무 마음이 아파 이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그리고 이 사람을 내가 모른다 안다 이 문제는 한번 생각, 여러분도 생각해 보십시오. 이 사람이 어디 여행을 가는데 같이 갔더라. 출장을 가는데 하위직 실무자인데 같이 갔으면 그 사람이 얼굴이야 제가 봤겠지만.
어떻게 사람이 죽었는데 저런 소리를 합니까?